오랫동안 혼자 살면서 외로웠는데 민수 씨를 만나고 다시 사랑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영희는 민수의 손을 꽉 잡았다. 자식들을 설득해야 해요. 직접 만나서 저희의 진심을 이야기해야 해요. 민수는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요. 저희의 진심을 이해시켜야 해요. 저는 지혜를, 영희 씨는 현우를 설득해봅시다. 두 사람은 서로의 손을 잡고 서로의 진심을 확인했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포기하지 않기로. 그날 저녁 민수는 딸 지혜의 집을 방문했다. 지혜는 아버지를 보자마자 얼굴을 돌렸다. 아버지, 웬일이세요? 민수는 큰 숨을 한번 쉬었다. 지혜야, 아버지랑 이야기 좀 하자. 아버지의 진지한 목소리에 고개를 숙였다. 두 사람은 소파에 앉았다. 지혜야, 아버지는 내 엄마를 잊은 적이 없어. 지금도 네 엄마를 사랑해. 하지만 사람은 한 번만 사랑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목소리가 조용했지만 단호했다. 네, 엄마가 죽은 후로 나는 무척 허전하고 외로웠다. 매일 밤 혼자 잠들고 혼자 밥 먹고 혼자 산책했어. 모든 것이 너무 차갑게만 느껴졌어. 눈에 눈물이 맺혔다. 그런데 영희 씨를 만나고 아버지의 마음이 다시 따뜻해지기 시작했어. 영희 씨가 따뜻한 밥을 해주며 미소를 지을 때면 너희 엄마로 착각하곤 해. 아버지는 오랫동안 느껴보지 못했던 행복을 느끼고 있어. 지혜는 아버지의 말을 들으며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저도 아버지가 외로우신 건 알아요. 하지만 아직 엄마 생각이 나네요. 엄마가 아직 아버지 곁에 있는 것 같은데. 지혜의 엄마는 아버지가 행복하기를 바랄 거야. 엄마라면 이해한다고 분명히 그렇게 말했을 거야. 아빠는 엄마를 잊은 게 아니야. 엄마에 대한 사랑을 간직한 채 새로운 사랑도 시작하는 거야. 진실한 마음은 쉽게 변하지 않아. 지혜는 아버지의 진심을 이해했다. 하지만 아버지가 다른 여자를 사랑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다. 그 여자분 정말 믿어도 될까요? 민수는 고개를 끄덕였다. 영희 씨는 너희 엄마처럼 정말 좋은 사람이야. 아버지를 진심으로 대해주고 따뜻하게 해줘. 엄마가 생각나게 하는 사람이야. 지혜는 아버지의 진심을 느낄 수 있었다. 알겠어요. 제가 그분을 만나볼게요. 지혜야, 고맙다. 민수는 딸을 안아주었다. 그 시간 영희도 현우를 만나고 있었다. 16화 헤어질 수 없는 사랑. 내일 올려드리겠습니다.